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. 그렇죠. 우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도깨비가 새롭게 돌아왔다. 하루해가 서서히 넘어갈 시간, 한강에 나들이 나온 사람들의 미소가 끊이지가 않는데 여기를 봐도 사람, 저기를 봐도 사람, 왜 이렇게 북적이나 했더니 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된 도깨비 야시장 때문이란다. 어디 밤도깨비 좀 구경해볼까? 저녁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잠깐 열렸다 사라진다 해서 밤도깨비 야시장이라는데 맛있는 냄새를 따라가다 보니 나타난 푸드트럭! 게다가 에이, 이게 다 줄? 얼마나 맛있길래?
네, 뭐 강도 보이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해가지고 약간 분위기에 취해서 그런 거.
분위기에 취해서.
예.
일단 장소성이 다르고요. 그래서 오는 사람들이 다르고 여기는 연령대가 확실히 좀 젊은 사람이 많으니까 입맛 타겟층이 거기에 맞춰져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네.
아, 저는 원래 여길 좋아해요.
도넛이랑 도넛이 도넛하고 라면 그다음에 스테이크. 스테이크. 네. 이게 맛있어서 되게 힘이 나요.
신나는 노래와 함께 만들어진 음식은 즉석에서 손님들께 전달 전달. 맛있는 음식들 뒤로는 가지각색의 플리마켓이 운영되어 사람들의 발길을 싹 사로잡는다. 게다가 물빛 무대 앞 둔치에 누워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누코냉산 보너스!
원래 공연할 때 누워서 본다는 걸 상상을 못했는데 막상 누워서 보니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학교 다닐 때 과제도 치이고 수업에도 치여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여기 와서 공연도 보고 밤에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이러니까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한강과 달리 색다른 도깨비 야시장을 즐기고 싶은 사람은 여기 모여라! 한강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있었다면 이곳 디디피에는 나같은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다는데 트렌디 마켓이라는 컨셉으로 진행되는 도깨비 야시장답게 패션위크도 즐길 수 있다.
선생님 추천으로 오게 됐는데, 네, 그러다가 계속 즐거워서 계속 나오게 되더라고요. 재밌어서 배울 것도 많고, 그래서 사람들 구경하고 사람들 패션 같은 거 보고 따라하려고 하고, 네, 네, 재밌어요. <laughs> 완전 재밌어요.
탁 트인 공간에서 진행되는 디제이 공연. 디제이 언니와 함께 내 기분도 분위기도 너무 좋아. 키 크고 멋진 모델들이 선보이는 거리 퍼포먼스. 다들 시선 집중!
가던 길도 멈춰서서 넋놓고 보게 하는 모델들의 퍼포먼스. 여기가 포토존인가 보네.
저 지금 패션쇼 보러 왔어요. 독창성 있고 역시 멋있었던 것 같아요. 다양한 음식도 있고 뭐 마켓 그런 게 많아가지고 먹, 먹을거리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색달랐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제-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. 내년에도 꼭 했으면 좋겠네요.
디디피에서 행사를 즐겼으면 이제 플리마켓으로 go go go! 여러 액세서리와 특이한 상품들이 우리들의 이목을 잡아끈다.
어, 한지로 만든 걱정 인형을 팔고 있어요. 어, 또 관광객들도 볼거리나 구경할 거리가 많기 때문에 상인들도 좋고 이제 구경하는 시민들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야시장답게 저녁까지 꾸준히 손님은 있는 것 같아요.
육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정도 되는 이제 그런 애기들 보행기 신발을 제가 팔고 있어요. 뭐 일단 소상공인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장인 것 같고요. 진짜 소량으로 이제 진짜 집에서나 아니면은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은 이게 자리가 사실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.
제가 사실 여기도 말고 여의나루 쪽에서도 밤도깨비 야시장 하는데 좀 종류 수는 별로 없는데 근데 거기엔 너무 많이 기다리고 그런 것보다 이쪽은 이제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, 예, 예. 한 번쯤 다시 또, 또, 또 올 의향이 있어요.
야심한 밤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밤, 서울에 떠오르는 명소. 이번 주 불금은 밤도깨비 야시장으로 다같이 놀러오세요.
트렌디마켓 놀러와주세요. 재밌어요.
동대문 트렌디마켓 많이 놀러와주세요.